우리는 누구나 삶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짐은 육체적인 고단함이고 어떤 짐은 마음의 아픔이며 또 어떤 짐은 죄책감과 염려일 수 있습니다. 직장의 압박, 가족 간의 갈등, 경제적인 불안, 건강의 문제까지 우리 인생에는 다양한 짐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짐들은 점점 우리를 무겁게 짓누르며 어느 순간에는 걷는 것조차 버겁게 만듭니다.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고민과 무게는 결국 내면 깊은 곳에서 영혼을 잠식하게 됩니다. 요즘처럼 경쟁이 치열하고 속도가 빠른 시대의 사람들은 쉼을 잊은 채 살아갑니다. 스마트폰 알람, 이메일, 마감일, 그리고 끊임없이 올라오는 SNS feed 속에서 우리는 쉴 틈도 없이 누군가와 비교하고 뒤처지지 않으려 발버둥치며 살아갑니다. 늘 누군가보다 앞서야 한다는 압박, 무언가를 끊임없이 성취해야 한다는 강박 속에서 사람들은 진짜 자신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몸은 지치고 마음은 공허해지고 결국에는 탈진에 이르게 됩니다. 얼마 전 신문에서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한 직장인이 탈진으로 병원에 실려갔는데 의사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병이 아니라 쉼이 필요한 겁니다. 얼마나 정확한 진단입니까? 우리 대부분이 병에 걸린 것이 아니라 제때 쉬지 못한 탓에 고장난 것입니다. 우리 사회는 쉼을 게으름으로 여기고 멈춤을 실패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멈추어 나를 알라. 그 직장인은 평소에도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하기로 소문난 사람이었습니다. 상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려 항상 늦게까지 야근을 하고 주말에도 회사 일을 놓지 못했습니다. 스스로는 나는 괜찮다고 말했지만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말을 듣지 않았고 병원에서 탈진 진단을 받은 것입니다. 그는 결국 입원한 병실에서 처음으로 쉼이 없이는 아무것도 지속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지금도 많은 이들이 겉으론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지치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감정이 바닥나고 영혼은 메말라가며 육체는 끊임없이 경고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는 그것조차 느끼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무표정한 얼굴 뒤에 눈물과 외로움이 숨어 있고 매일의 일상을 버텨내는 것만으로도 벅찬 삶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지치고 무너진 상태로 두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영혼뿐 아니라 마음과 몸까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진정한 쉼은 단지 누워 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의 평안과 회복을 누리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품은 단지 쉬는 곳이 아니라 새 힘을 얻는 생명의 자리입니다. 우리도 그런 인생의 탈진을 겪고 있진 않습니까? 아무리 자고 일어나도 피곤이 풀리지 않고 사람을 만나도 마음이 채워지지 않으며 예배를 드려도 깊은 쉼을 누리지 못한 채 돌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혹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렇다면 우리가 첫 번째로 붙들어야 할 말씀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예수님은 우리의 짐을 알고 계십니다. 성경에서도 이와 비슷한 장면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한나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녀가 없어 매일 마음속에 깊은 고통을 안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녀의 통곡과 기도는 너무 간절하여 제사장 엘리는 처음에 그녀가 취한 줄로 오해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녀의 마음을 들으셨고 그녀의 간구에 응답하셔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허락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랐지만 하나님은 그녀의 눈물과 짐을 아셨고 마침내 위로와 회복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의 삶과도 연결됩니다. 우리가 안고 있는 짐, 말 못할 속사정, 깊은 외로움, 예수님은 모두 알고 계십니다. 누구에게도 꺼내 보이지 못한 마음의 무게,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는 그 짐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한 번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느 목회자가 성도에게 물었습니다. 요즘 가장 힘든 일이 무엇입니까? 성도는 대답했습니다. 아무도 내 짐을 몰라준다는 사실이 가장 힘듭니다. 그 말 한마디에 담긴 외로움과 피로함이 얼마나 깊은지 함께 있던 이들 모두가 잠시 말을 잃고 눈시울을 붉혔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고 판단합니다. 저 사람은 잘 지내는 것 같아. 항상 웃고 다니잖아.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말 못할 무게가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모습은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마음속에서는 무너지고 있는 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큰 위로가 됩니다. 가족이건 친구이건 누군가가 힘들지 라고 먼저 물어줄 때 우리는 비로소 그 짐을 조금 내려놓게 됩니다. 그 한마디가 나는 너를 보고 있다, 너의 무게를 안다는 메시지를 전해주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아신다는 사실은 얼마나 큰 위로입니까? 그분은 우리가 표현하지 못한 탄식까지도 들으시고 눈물로 기도하는 그날 밤의 심정까지도 이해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단지 아신다에서 그치지 않고 우리가 견디지 못할 때 이제 내게 와라 라고 초대하십니다.
이 초대는 강요가 아니라 자비의 부르심이며 사랑의 손짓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관심과 배려를 기억할 때 우리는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게 됩니다. 단지 위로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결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믿음은 단순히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무너진 내면을 주님 앞에 정직하게 드러내는 영적인 용기입니다. 또 한 번은 어느 연세 많은 권사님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힘으로 버텼지만 나이 들수록 마음이 더 무겁습니다. 사람들 눈에는 제가 여전히 믿음 좋고 흔들림 없어 보일지 몰라도 제 마음에는 말 못할 짐이 많습니다. 그런데 기도 중에 내 짐을 내가 다 지고 있었구나 하고 깨달았을 때 눈물이 났어요. 그 권사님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 짐을 주님께 맡기자 마치 가슴을 짓누르던 큰 돌이 치워지는 것 같았어요. 이처럼 짐은 단지 현실의 무게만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 오는 고단함일 수 있습니다. 육체의 피곤함보다 더 깊은 피로가 마음과 영혼에 쌓일 때 사람은 조용히 무너져갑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신앙생활을 하고 예배도 드리지만 마음은 점점 메말라가며 삶의 기쁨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의 힘으로 이 짐을 감당하고 있는가? 예수님은 우리가 짐을 홀로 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분은 우리가 더 이상 홀로 애쓰지 않도록 쉼과 회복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혹시 지금 나의 삶 속에도 이런 모습은 없을까요? 내 마음에 눌린 짐, 누구에게도 말 못한 고통, 감춰진 두려움과 상처, 주님은 그 짐을 아시고 외면하지 않으시며 우리를 부르십니다. 내게로 오라. 그 부르심은 오늘도 여전히 유효하며 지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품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쉼과 회복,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진리만으로도 충분히 귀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한 걸음 더 인도하십니다. 둘째, 예수님은 우리를 쉬게 하십니다. 성경에서 또 하나 주목할 장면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을 만나셨을 때입니다. 그녀는 인생에 지쳐 있었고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정오에 물을 길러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더위가 덜한 아침이나 저녁에 물을 길러 나오는데 그녀는 정오의 뜨거운 햇살을 무릅쓰고 나온 것입니다. 이는 그만큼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고 싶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녀의 삶은 수치와 외로움으로 가득했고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이 너무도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를 기다리고 계셨고 그날 그녀에게 영원한 생수, 곧 참된 쉼을 주셨습니다. 단지 육체적인 물이 아닌 영혼을 살리는 말씀과 회복의 은혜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 대화를 통해 그녀는 자신의 정체성과 상처를 주님 앞에 드러냈고 그 결과 과거의 짐에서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동네로 달려가 예수님을 전하는 담대한 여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참된 쉼은 단지 고요함이 아니라 회복과 변화의 능력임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상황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은 무너진 채 살아가는 이들이 많습니다. 일상의 역할 속에 파묻혀 괜찮은 척하며 살아가는 이들, 그들의 눈동자 속에는 말하지 못한 피로와 외로움이 숨어 있습니다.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도 수가성 여인처럼 정오의 길만을 걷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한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였습니다. 어느 날 한 중년의 성도님이 예배 시간 내내 흐느끼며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예배 후 그분을 조용히 찾아가 안부를 묻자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목사님, 사실 이 자리에 오기까지 많이 망설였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는 이 시간이 제 인생의 유일한 쉼입니다. 그 말에 목사님도 눈시울이 뜨거워졌다고 합니다. 단지 감동이 아니라 삶의 절규가 담긴 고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성도는 매일 치열한 직장과 가족의 책임 사이에서 점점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남편으로, 아버지로, 성도로서 모든 역할을 다하고 있었지만 속은 지쳐 있었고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고단함이 가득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예배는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니라 마치 사막 한가운데서 만난 오아시스와 같았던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그 순간 그는 세상 어디에서도 느껴보지 못한 위로를 경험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말씀 시간은 단 몇십 분이었지만 그 속에서 그는 주님의 임재를 느꼈고 마음 한가운데 있던 무게가 조금씩 풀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예배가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예배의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쉬는 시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 나아가는 시간은 단순한 의무감에서 드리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 삶의 방향을 바꾸고 다시 살아갈 용기를 주는 회복의 자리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가정, 교회, 직장 속에서 이 진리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까요? 쉼은 단지 휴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임재 안에서 누리는 평안입니다. 진짜 쉼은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마음이 달라지고 시선이 바뀌는 것입니다. 주님께 나아갈 때 그분은 단지 말씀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진짜 쉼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내려놓지 않으면 결코 얻을 수 없는 쉼입니다. 그 쉼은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하고 마음을 회복시키며 다시 일어날 힘을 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쉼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회복하게 되며 다시 세상 속으로 나아갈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남아 있습니다. 셋째, 예수님께 나아갈 때 참된 회복이 일어납니다. 성경은 이 부분을 가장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울은 자기 힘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위로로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는 외적으로는 고난과 핍박이 계속되었지만 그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의 평안과 소망이 함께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신비이며 믿는 자가 누리는 참된 내적 회복의 능력입니다. 오늘날 교회나 성도들이 자주 겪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마음은 여전히 무거운 채 돌아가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않고 짐을 맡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참석했지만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 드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머리는 고개를 숙였지만 영혼은 여전히 방황하고 있기에 진정한 쉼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성도의 간증 속에서 이 진리를 더욱 생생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기도 중에 하나님께 제 속 얘기를 다 털어놨습니다. 오랫동안 마음속 깊이 쌓여있던 분노, 억울함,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상처들, 풀리지 않는 걱정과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까지. 처음에는 입이 떨어지지 않았지만 한 단어씩 꺼내놓기 시작하자 눈물보다 더 깊은 흐느낌이 터져나왔습니다. 그건 단지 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숙한 무게들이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며 터져나오는 통곡이었습니다. 그는 간증을 이어갔습니다. 그날 밤 정말 몇 달, 어쩌면 몇 년 만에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그전에는 자리에 누워도 잠이 오지 않았고 자면서도 계속 불안한 꿈에 시달렸습니다. 새벽에 중간중간 깨고 아침이면 더 피곤한 채로 일어나는 일이 반복이었죠. 그런데 그날은 마치 누군가 따뜻하게 저를 감싸 안고 괜찮다고 속삭이는 듯한 평안 속에서 어린아이처럼 푹 잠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날 이후부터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숨을 쉬는 것이 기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숨 쉬는 게 이렇게 감사한 일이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는데 내 안이 달라졌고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입니다. 평안이라는 것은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할 때 안에서부터 흘러나온다는 것을 그날 체험했습니다. 이 간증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줍니다. 상황은 즉각 바뀌지 않을 수 있지만 마음의 짐을 주님께 맡기는 순간 우리는 참된 쉼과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단지 감정적 안정이 아니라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관계의 회복, 존재의 회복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말씀을 실제로 살아내야 합니다. 단지 말씀을 듣고 아는 데서 머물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서 결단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주님께 나아가는 것, 그분께 짐을 맡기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쉬는 것. 이것이 참된 회복의 시작입니다. 이 회복은 단지 위로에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를 다시 사명의 자리로, 용기의 자리로, 그리고 순종의 자리로 인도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단순히 안도하는 존재로 머물지 않습니다.
우리는 회복된 자로서 세상을 향해 다시 나아가는 자가 됩니다. 이제 이 모든 말씀을 정리하며 우리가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할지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짐을 아시고 우리를 초대하시며 우리를 쉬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단지 위로의 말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나를 향한 살아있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오신 분이 계십니까? 혹시 남들은 알지 못하지만 삶의 무게에 짓눌려 주저앉고 싶은 심정으로 오신 분은 없습니까? 외로움, 두려움, 죄책감, 상처, 비교의식, 반복된 실패, 그 모든 짐을 오늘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단지 고전적인 문구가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여는 순간 주님은 쉼과 위로를 넘치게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쉼은 단순한 정서적 평안을 넘어 삶의 방향을 회복시키는 능력입니다. 이제 더 이상 홀로 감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의 짐을 주님께 드릴 때 비로소 우리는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삶의 문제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더라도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그 안에서도 감사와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으로 고백해 보십시오. 주님, 이제는 제 힘으로 살지 않겠습니다. 매일의 무게를 제가 더 이상 혼자 감당하지 않겠습니다. 제 짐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손에 제 삶을 맡깁니다. 인도해 주시고 쉬게 하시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소서. 다시 걸어갈 길을 비추시고 다시 뛰어갈 힘을 허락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